MBC TV 예능물 놀면 뭐하니? 멤버들이 배우 김광규의 집에 초대를 받는다. 영끌로 매입했으나 집값이 하락해 안타까움을 산 인천 송도에 있는 198제곱미터 약 60평 아파트다. 2일 오후 6시 30분 방송되는 놀면 뭐하니? 에서는 은혜 갚는 광규, 규의 아파트 편으로 유재석, 하, 추우재 덕분에 외롭지 않은 설날을 보낸 김광규가 멤버들을 집으로 초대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김광규의 집에 도착한 멤버들은 연예인 집이다라고 외치며 방송에서만 본 김광규의 집을 구경한다. 이전보다 김광규의 생활 흔적이 더 짙게 묻어난 집이 눈길을 끈다. 거꾸리를 포함해 늘어난 운동기구들을 본 유재석은 형 거의 미니 헬스클럽인데? 라고 감탄한다. 지난 만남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건강즙을 나눔했던 김광규는 종류별로 잔뜩 있는 건강즙을 웰컴 드링크로 나눠준다. 김광규는 이럴 때 얼른 해치워야 해라며 악성 재고 처리하듯 즙을 꺼낸다. 반면 멤버들이 각자 준비한 김광규 맞춤 집들이 선물 증정식도 이뤄진다. 제작진은 육개장만 5일째 먹고 있다고 밝혀 짠함을 자아냈던 김광규는 이날만큼은 멤버들을 위해 특별식을 차려준다고 예고했다.